안녕, 하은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요즘 드라마 펜트하우스에 굉장히 빠져 있습니다. 갈수록 숨이 막히게 빠른 전개와 매 화마다 깜짝 놀랄만한 반전에 반전에 반전까지.
짜릿해. 짜릿해. 늘 새로워.
자, 그래서 요즘 굉장히 핫한 드라마이니만큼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분들이 캐릭터를 찰떡같이 소화해내시는 그 능력 때문에 더욱더 몰입해서 드라마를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출연진 분들의 헤어나 메이크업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. 저는 펜트하우스를 보면서 심수련 역을 맡은 이지아 배우님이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이지아 배우님의 헤어스타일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지아 배우님의 얼굴형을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이지아 배우님은 얼굴이 전체적으로 살짝 긴 얼굴형이시죠. 이마가 넓지 않으신데 눈과 입 사이, 코 길이, 이 중안부의 길이가 살짝 기신 편이에요. 얼굴형이 길다고 해서 예쁘지 않은 게 아니라 긴 얼굴형이 주는 느낌과 짧은 얼굴형이 주는 느낌은 조금 다르죠. 이렇게 중안부가 약간 길고 전체적으로 긴 얼굴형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지적이고 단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게 됩니다. 반대로 짧은 얼굴형을 갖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귀엽고 어려 보이는 듯한 이미지를 주게 되죠. 완전 반대의 대표적인 배우분으로는 하연수님을 꼽을 수 있겠네요. 이 펜트하우스의 심수련이라는 캐릭터는 그 어마어마한 부의 상징인 헤라팰리스에서도 펜트하우스 꼭대기층에 살고 있는 최고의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. 헤라클럽 내에서도 제일 큰 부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심수련 역할입니다. 그래서 이지아 배우님의 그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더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은데, 이지아 배우님의 긴 얼굴형을 살짝 커버해주면서 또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 추가해주는 요소로는 이 옆 볼륨, 중간 볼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지아 배우님의 머리 스타일링을 보면은 주로 볼이나 광대 옆쪽에 웨이브나 공간, 여백을 주면서 볼륨을 살려서 얼굴 전체는 조금 작아 보이면서 볼 쪽이 옆으로 살짝 확장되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옆 얼굴이나 광대 쪽을 가리지 않고 전체적으로 오픈하기 때문에 그만큼 가로로 더 넓어 보이는 이미지를 가질 수 있고요. 이거는 긴 얼굴형을 보완하기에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. 그리고 살짝 있는 이 볼륨, 이 중간 볼륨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줍니다. 이지아 배우님이 예전에 출연하셨던 태왕사신기나 베토벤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옆 얼굴을 다 가리는 헤어스타일이거나 약간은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생머리 스타일링이어서 볼이나 광대 옆쪽에 별도의 볼륨이나 웨이브, 여백의 공간 같은 게 없었어요. 그래서 그때 헤어스타일링을 보면 지금보다 얼굴이 살짝 더 길어 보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로는 시스루뱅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시스루뱅은 아주 길게 살짝 내어서 원할 때는 넘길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게 만들었는데, 이마가 넓은 편은 아니시지만 이 앞머리가 이마로 가는 시선을 조금 분산시키기 때문에 긴 얼굴형을 보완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앞머리의 효과는 모두가 다 알고 있겠지만 훨씬 더 어려 보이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죠. 그리고 묶을 때의 스타일링도 보면은 양 옆을 답답하게 가리지 않고 많이 오픈한 상태에서 구렛나루나 잔머리, 옆머리를 이용해서 웨이브를 넣어준다거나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살짝의 이런 볼륨을 살려줌으로써 옆에 공간과 여백을 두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특히나 묶으면서 앞머리를 넘길 때는요, 앞머리를 넘기면서 얼굴형이 자칫하면 더 길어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광대나 볼 옆쪽, 옆머리 쪽에 웨이브를 더 강하게 넣는다던가 더 많은 볼륨을 살려서 더 많은 여백과 공간을 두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
네, 오늘 이렇게 핫한 펜트하우스의 심수련 역의 헤어스타일을 분석을 해보았는데요. 이거는 긴 얼굴형을 가지신 분이나 중안부가 조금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, 코 길이가 나는 조금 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적용해서 헤어스타일링에 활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볼이나 광대 옆쪽에 중간 볼륨 살리는 법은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중간 볼륨 쉽게 살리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 여기 카드로 한 번만 띄워드릴게요. 네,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